안녕하세요. 정릉동 마을방송입니다. 오늘은, 오늘은 정릉동에 나왔습니다. 아, 여기 공영주차장에서 정릉의 골목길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유네스코 문화유산 자랑스러운 정릉이라고 하는 표시가 보이시죠? 그리고 저 멀리 서경대학교가 보이고요. 뷰가, 어, 경치가 괜찮아 보이는 곳입니다. 자, 이제 공영주차장에서 이제 골목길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 아래는 아마도 터널이죠. 어, 삼양동에서 정릉동 지나가는 터널입니다. 아, 이거는 이제 여기 터널은 정릉 굴다리라고 그렇게 말을 하네요. 정릉 굴다리 옆에서 이제 계단을 따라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위에 연립주택이 있군요. 연립주택과 함께 이렇게 이쁘게 지은 집 한 곳, 한 곳이 있네요. 솔샘로 십사 길입니다. 그리고 이제 골목길 옆으로 아, 옛집들이 있고요. 옛집들 벽에 그림을 그려 놓았습니다. 솔샘로 십사 길 골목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옛날 어린아이들이 여기서 술래잡기 하는 그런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골목길 아래 계단길도 보이고요. 저는 반대편으로 가겠습니다.
사람 두 사람이 겨우 지나다닐 만한 골목길입니다. 아, 집집마다 벽마다 예쁜 색깔로 페인트 칠을 했네요. 옆에 또 작은 골목길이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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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성북구청에서 이 골목길을 지금 찍는 거예요.
이건 또 어디 드는 거예요? 내비? 도로?
예. 아, 여기 이제 빌라길들이 좀 있네요. 그 정릉골 터널, 그 터널 위쪽으로 생긴 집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조금 차가 다닐 수 있는 조금 큰 길이네요. 감나무들도 있고요. 일방통행길이군요.
오래된 옛날 어, 이용원이 있고요. 아, 저희가 산을 넘어서 골목길 지나 터널을 지나왔습니다. 여기 단독주택들이 많으니까 이 단독주택들의 주차를 위해서 주차 빌딩을 만들어 놓았군요. 솔샘로 십사 길 일입니다. 음, 옛날 집들, 나무들도 있고요. 아, 다시 골목을 찾아왔습니다. 계단과 작은 골목집들. 아, 아까 왔던 그 골목 같아요. 아까 제가 이 길로 와서 끄트머리 길로 왔으니까요. 다시 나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정릉 위쪽으로 왔습니다. 이제 서경대학교 방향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옛날 집들이 많이 있네요. 그리고 오, 이렇게 아름다운 소나무도 있고요. 아, 새들이 다니면서 새들이 이렇게 노래할 수 있네요. 이 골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는 축대 아래고요. 왼쪽으로는 집들입니다. 아까 보였던 오토바이. 자, 저기 북한산 정릉 위에 또 서경대학교. 아, 여기가 나름 경치가 좋은 곳이네요. 자, 이 집에 재밌는 그림 만들었습니다. 아, 이 각시탈 그림을 집 담벼락에 그려놨네요. 그리고 또 물소리가 들리죠? 아, 여기 정릉천이 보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이 정릉천에 물이 많이 흐르고 있어요. 여기는 막다른 골목입니다. 철조망이 있죠? 아, 담쟁이 넝쿨들을 집 담벼락에 많이 해놨군요.
자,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이게 정릉천에서 산책을 하면서, 예, 이 정릉천 산책길입니다. 여기는요, 솔샘교라고 하는데요. 이 다리는 솔샘교이고요. 더 위에는 백팔십 미터 가면 극락교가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아, 북한산에서 내려오는 맑은 물이 여기서 흐르고 있습니다. 저 아래쪽 골목을 다시 가보겠습니다. 천변 풍경집입니다. 솔샘로 십팔 길입니다. 아, 여기는 이제 저 하천을 통해서 이 집으로 들어오게 되군요. 아, 여기 작은 카페도 하나 있고요. 또 이렇게 아, 킹폭스 커피군요. 킹폭스 커피 카페 그림도 그려 놓았습니다. 자, 위 언덕길 골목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또 역시 어, 막아놨군요. 길냥의 작은 휴게소도 좋고요. 아, 음. 여기는 이제 골목 안집입니다. 바깥으로 예, 호박 같은 것들이 심겨져 있고요. 아, 저기 가지도 있네요. 솔샘로 십팔 길 이십이 번지입니다. 자, 이제 이십이 번지 십을 향해서 갈 텐데요. 여기 막다른 골목 가보겠습니다. 막다른 골목 집이었습니다. 이 집들이니까 집집마다 나무가 많네요. 네, 무성한 아카시아 보십시오. 와, 이게 아카시아 꽃이 필 때는 향이 참 좋겠네요. 아, 막다른 집입니다. 근데 이 막다른 집 아래는요, 지금 이렇게 지붕이 무너진 집이 있네요. 아마도 언젠가는 철거와 재개발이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다시 내려갑니다. 예, 빗물이 흐르도록 맨홀, 홀, 그 다음에 빗물 내려가는 줄기가 있습니다.
아, 다시 킹폭스 커피 왔는데요. 그 앞에 오 길가에 이렇게 소나무가, 야, 멋있게 자랐네요. 여기 나무가 고목이네요. 여기 이 한 나무에서 양줄기가 뻗어서 안에 썩은 곳 콘크리트로 했고요. 멋진 나무가 있습니다. 다시 방범 씨씨티비가 있고요. 골목을 또 가보겠습니다. 음, 여기는 이제 좀 각종 쓰레기들이 있는데요. 어, 위생에 조금 신경을 써야 하겠네요. 여기도 치우지 않는 각종 쓰레기들이 있어요. 그래서 쓰레기 버리지 말라고, 앞에 씨씨티비 확인 들어간다고, 특히 개똥은 조치 들어간다고 하네요. 자, 작은 언덕 골목길들이 있는 정릉 풍경들이었습니다. 다시 정릉천으로 왔습니다. 이제는 정릉천을 지나서 처음 출발했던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네. 그늘 밑에 이렇게 어르신들의 쉼터가 있고요. 또 운동기구도 있습니다. 제법 큰 그늘이죠. 자, 시원한 물소리를 들어보시죠.
골목길만큼의 어떤 시원함과 운치가 있는 곳입니다. 오, 여기는 물이 깊을 것 같아요. 물놀이 금지 구역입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오늘 물이 아주 맑고 좋으네요. 미안합니다. 자, 정릉시대는, 정릉천에는 버들치가 살아요. 이 골목길과 하천이, 하, 하천 산책로가 어우러져 있는 것 참 멋지죠. 이 집은 바로 하천변에 마치 골목길 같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릉천변 산책로 솔샘교 길은 여기까지 왔고요. 이제는 다시 천변 풍경을 지나서 원래 출발했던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또 골목이 있네요. 막다른 집 두 군데고요. 예, 여긴 비철금속이라고 하는데요. 아, 이 고물들이 여기 있네요. 이 고물들 나름대로 다 의미가 있겠네요. 이 고물상 옆에 또 언덕 골목길들이 있습니다. 저기는 막다른 집이겠죠. 아, 지붕에 올라가기 위해서 사다리를 아예 비치해 놓군요. 그 집 앞에요. 새가 전기줄에, 아, 빨래줄에 앉았습니다. 자, 이제 출발했던 바로 그 골목길 계단이 다 왔습니다. 자, 이제 정릉동 하천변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